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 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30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내 원수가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해주셨으니 내가 주님을 우러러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주님께 울부짖었더니 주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주님, 스올에서 이 몸을 끌어올리셨고 무덤으로 내려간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영원하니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이 오면 기쁨이 넘친다. 내가 편히 지낼 때에는 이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겠지 하였지만, 아, 태산보다 더 든든하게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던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시자마자 나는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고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였습니다. 내가 죽은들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내가 죽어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이 주님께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한 줌의 티끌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한 줌의 흙이 주님의 진리를 전파할 수 있습니까? 주님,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 나를 돕는 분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내 통곡을 기쁨의 춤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나에게서 슬픔의 상복을 벗기시고 기쁨의 나들이 옷을 갈아입히셨기에 내 영혼이 잠잠할 수 없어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토록 주님께 감사를 드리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고쳐주셨기 때문에 죽음으로 내려갈 뻔한 나를 회복시키시고 수렁에서 건져내셨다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시인이 죽을 만한 질병에 걸렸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죽음의 질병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면서 성도들이 함께 찬양하자고 요청합니다. 시인은 자신의 질병의 이유가 하나님의 진노 때문이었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서 죽을 뻔한 위기에 빠질 정도로 심각한 질병 속에서 허우적거렸지만 주님의 진노는 짧고 은총은 영원합니다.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이면 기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밤새도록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고통을 자아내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은총은 새벽을 맞이하면서 기쁨의 노래로 변하게 됩니다. 이 대비가 이 시에서 중요한 주제로 작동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생 중에 노하시면서 시인을 외면하실 때 시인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주님께 부르짖고 은혜를 간구하면서 자신의 죽음이 하나님께 아무런 유익이 될 수 없으므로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달라고, 은혜를 베풀어달라고, 돕는 분이 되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순간은 아픔과 죽음의 질병보다도 하나님의 침묵과 무신경이 더욱 큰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시인은 태산보다 더 든든하게 지켜주셨던 분이 침묵과 외면으로 이 두려움을 만들어내시는 것에 대해서 적절하게 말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통곡의 시간을 하나님은 기쁨의 춤으로 바꾸십니다. 슬픔의 상복은 죽을 뻔한 시인의 상황을 적절하게 대변해 줍니다. 이 상복이 벗겨지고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입혀짐으로써 시인은 완전한 반전을 잠잠하지 못하고 크게 찬양하며 노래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슬픔은 짧았고 기쁨은 오래도록 지속되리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표제가 성전 낙성식이에요. 성전을 짓는데 왜 질병에 낫는 이야기, 그리고 슬픔은 짧고 하나님의 은총은 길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우리는 이제 신약의 성도들로서 성도들에게 이거를 가져와서 이 시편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외면 속에 죽음에 빠진 것만 같았던 우리 예수님을 떠올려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철저하게 외면당하셨고 정말 죽음이 그분께 가까이 임했습니다. 밤사이 사랑하는 주님을 잃은 제자들의 슬픈 통곡이 이어졌지만 부활의 아침, 그 새벽에 슬픔은 기쁨의 노래로 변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이제 부활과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멈출 수 없는 진리로 선언되고 선포됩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가 세워져 갑니다. 우리는 죽음의 슬픔에 머물러 있지 않고 부활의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부활의 능력이 깊은 밤을 뚫고 빛으로 다가오시는 새벽과 같은 그 기쁨으로 잠시의 진노를 멈추시고 영원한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기쁨의 노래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진노는 짧고 하나님의 은총은 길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부활의 기쁨, 소망의 기쁨을 온전히 찬양하며 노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직면한 슬픔의 상황들을 바꾸시는, 그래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삶의 기쁨으로 다가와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